대한민국 영공을 지킬 첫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가 칠월 십구일 초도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우리나라 자주국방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지난달에 있었던 누리호 발사 성공 소식에 이은 경사가 아닐 수 없는데요. KF 이십일 보라매 개발로 한국은 초음속 전투기를 자체 개발한 여덟 번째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 유럽의 뒤를 잇는 기록입니다. 이천일 년 김대중 대통령이 국산 전투기 개발의 필요성을 언급한 이후 이십 년 만에 이뤄낸 성과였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의 가슴을 울리는 것 같습니다. 초창기 항공산업의 원천기술이 부족한 한국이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다고 했을 땐 모두가 불가능에 가깝다는 야박한 평가를 했습니다. 심지어 기존 전투기 기술을 보유한 나라들은 핵심 기술에 대한 보안을 철저히 유지했고, 그 때문에 국내 개발진과 연구진들은 모든 것을 맨바닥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난관이 오히려 국산화율을 높이는 신의 한 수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연구원과 엔지니어의 고생 끝에 전투기 기술 국산화를 팔십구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언론들은 KF 이십일이 우리나라 자주 국방에 큰 획을 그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전 세계적으로 자주 국방 실현에 대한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죠. 그리고 모든 국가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무기가 바로 전투기입니다. 대부분의 국가들은 전투기 핵심 기술이 없기 때문에 전투기를 구매하여 사용하는데요. 막상 거금을 들여 사온 전투기지만 마음대로 운용하지 못하는 일이 많습니다. 고장이 나도 핵심 부품을 건드리지 못하거나 개선 사항이 있어도 바가지를 씌우는 등의 일이 다반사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전투기 총 운용비 가운데 최초 도입비는 삼십 퍼센트에 불과하고 유지 및 보수 비용이 칠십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보통 전투기의 수명이 삼십에서 사십 년 정도 되는데 구입비보다 보수 비용이 많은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하지만 대한민국은 이제 사 점 오 세대의 첨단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이 국내 기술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전처럼 고장이 나도 수리를 위해 몇 달 동안 외국의 부품과 기술자를 기다릴 필요 없이 국내 자원으로 하루 만에 수리가 가능하죠. 또 전투기 운용 데이터를 통해 전투기를 마음껏 업그레이드하거나 해외로 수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초음속 전투기 기술을 가진 국가들과 눈 높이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상태이며, 이는 한국이 국방 강국으로 나아가는 성공적인 첫걸음이라고 평할 수 있습니다. 외신들은 이런 한국의 성과를 발빠르게 보도하기 시작했는데요. 대만 현지 언론에선 한국의 KF 이십일의 기술이 대만의 오 세대 전투기에 적용되어 개발되고 있다고 발언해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은 KF 이십일을 개발하는데 팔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런데 국가 안보의 중심이 되는 전투기 핵심 기술을 어떻게 이렇게 쉽게 대만에 전해준 걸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만의 전투기 개발 관련 업무는 중상과학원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중상과학원에선 이천이십칠 년에 대만의 오 세대 전투기를 선보이겠다고 발표했는데요. 기존의 발표를 갑자기 이천이십사 년으로 앞당기겠다고 선언해버린 겁니다. 이를 두고 대만의 각계 전문가들은 대만의 현재 자금력과 대만의 기술 수준으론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 세대 전투기가 개발될 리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의심을 하기 시작했죠. 바로 대만의 잠수함 건조 극비 프로젝트처럼 한국이 극비로 대만의 오 세대 전투기 제작을 지원해준 거라고요. 심지어는 이런 의견도 나왔습니다. 한국이 KF 이십일 전투기를 제작할 때 외국의 기술진들과 협의한 것처럼 대만의 전투기 사업에 한국 기술진을 들였으면 좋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이 섞인 의견도 있었습니다. 대만의 속사정을 알아보면 대만이 우리나라의 KF 이십일 보라매에 깊은 관심을 드러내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대만은 예나 지금이나 주변국에서 국방을 가장 필요로 하는 나라입니다. 오래전부터 중국과의 대립이 심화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하나의 중국을 표방하는 중국과 독립주권을 원하는 대만의 이해 갈등으로 양국 간 긴장이 고조되고 있기 때문이죠. 특히 동중국해와 남중국해의 영유권 분쟁과 대만 해협 주변에서 중국의 군사적 확장, 빈번한 군사활동들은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중국의 위협 때문에 대만은 계속해서 강한 국방을 갖기 위해 끊임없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대만이 꾸준히 추진해온 정책은 바로 국기국조입니다. 국기국조의 뜻은 자국의 전투기는 국내 기술로 직접 제조한다는 의미인데요. 현재 전투에서 전투기가 가지는 입지와 섬이라는 특성을 가진 대만의 지리적 특성상 전투기의 기술 독립이 매우 중요하겠죠? 여기서 대만은 미국과 친하게 지내고 있기 때문에 중국 견제의 목적으로 전폭적인 전투기 기술 지원이나 신식 전투기 판매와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이 대만과 단교하고 중국과 수교를 시작하면서 타이완 관계법을 맺게 됩니다. 이 타이완 관계법이 대만의 국방력 강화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이 관계법의 주된 내용은 미국이 대만의 무기를 판매할 경우 그 성능과 수량은 미중 수교 이후 수년간 제공된 수준을 초과하지 못하며 미국은 대만의 무기 판매를 점진적으로 줄여나간다는 대만에게 좋을 것이 하나 없는 법안인데요. 이 법안 때문에 대만은 국방력을 강화할 돈이 있어도 미국의 최첨단 무기를 구매하지 못하는 일종의 족쇄가 채워져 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천이십일 년은 청나라를 멸망시키고 지금의 태국을 있게 한 신해혁명 백십 주년을 기념하는 해였습니다. 이 시기에 시진핑 주석이 다시 한번 대만과 평화적인 방식으로 흡수 통일하겠다고 언급하여 대만 국민들의 분노를 샀는데요.
차이잉원 총통이 국방을 강화해 스스로 방어하겠다는 맞불을 놓으면서 팽팽한 신경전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죠. 그리고 이 신경전은 군사적 긴장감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그동안 대만은 꾸준히 자국 전투기를 개발해왔습니다. 경국호라는 전투기 제작을 시작으로 얼마 전엔 융잉이라는 전투기가 양산에 들어갔죠. 최근 공개한 융잉도 한국 보라매가 달성한 초음속이라는 영역에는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루하루 중국의 침략을 걱정하는 대만은 한국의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KF 이십일 소식을 듣고 한국이 대만을 도와주었으면 하는 마음을 품었을 겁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했던 한국의 KF 이십일의 기술이 대만의 오 세대 전투기에 적용되어 개발되고 있다 라는 보도가 나온 거겠죠? 실제로 대만 커뮤니티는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몇십 년 동안 국기국조를 외치며 전투기 개발을 해왔던 대만이기에 이번 한국의 성공으로 한국과 대만의 격차를 느낀 거겠죠? 이번 KF 이십일의 경우 손익분기점으로 평가받는 생산량이 삼백 대 안팎이라고 합니다. 아직 인도네시아 물량을 합쳐도 백육십여 대에 불과하다고 하는데요. 대만에서 한국의 KF 이십일 보라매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만큼 대만으로의 국방 수출의 가능성도 있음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KF 이십일 보라매 성공을 위해 힘써주신 연구원 그리고 엔지니어에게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을 하시면 빠르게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